제일 중요한 게 그 피드백을 수용해야 돼.
맞아.
애들이 말해주잖아? 어? 나 안 그러는데?
어, 이게 진짜
토를 달아 계속 다 애들이. 아니 왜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좋아해 좋아하는 애가 있어. 눈치가 보이고 해서.
아니 지금 내가 연애해야 되는데 눈치를 왜 보냐고.
지금 자기가 어.
아니
자, 오늘의 썰풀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모솔, 이십 대가 연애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 건데.
아. 아니, 요즘 이십 대 생각보다 모솔도 많고 연애를 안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긴 해.
맞아 맞아.
어, 먼저 연애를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못하는 이유?
자신감 부족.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안 다가가.
내가 연애를 잘할 수 있을까를 한 백 번 생각하다가 결국 포기하는 사람이 진짜 많아.
맞아.
맞아.
삼자가 봤을 때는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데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을까?
그러니까.
사실 그게 바로 나야.
그리고 연애를 못하는 경우는 집 밖에 안 나가는 사람들. 그래서 동아리나 뭐 그런 학생회나 집 밖에 나가서 알바를 한다거나 해가지고 연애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데 뭔가 계속 집안에만 있고 이러니까.
그치,
또 연애 안 하거나 못하는 경우 중 하나가 연예인 덕질하는 친구들.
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연예인을 좋아하면 나는 그 연예인보다는 부족할 거란 말이야. 내 자신이 좀 작아, 작아지고.
어, 왜 그래?
아니야, 성현아, 다 필요 없어. 연애의 핵심은 관심이야. 관심을 줘야 되잖아. 왜?
그치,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연예인한테 관심을 그렇게 막 덕질하면서 관심을 쏟는다? 애초에 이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연예인을 좋아한다면은 그 연예인의 내 뭐 시간과 돈 그냥 다 투자하니까 남자한테 관심이 안 생겨.
혹시 본인 얘기?
본인 얘기. 아. 근데 이제 연예인 안 좋아하자마자 남자친구가 생겼어. 연애운과 덕질운은 성립할 수가 없대.
내가 보는 그런 특징은 상대방한테 관심이 전혀 없어. 관심이 없다 못해 신경 써서 배려하고 이런 거를 아예 못하거나.
음.
상대방한테 관심이 없잖아? 상대방한테 피해를 주고 이게 그치, 이기적이게 돼버리니까.
너무 이기적이게 돼.
모쏠인 기간이 많을 거 아니야. 모쏠인 기간이 늘어날수록 내가 생각하는 내 이상형의 기준도 늘어나는 것 같아.
오.
그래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어, 내 이상형에 부합하는 사람이 없네? 어, 그러면 연애 안 해야겠다 하고 이성을 그냥 연애 상대로도 생각을 안 하는 사람들이 모쏠일 확률이 높더라고.
맞아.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루프 스텝처럼 그냥 이렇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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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 거야.
어, 거야.
그냥.
어.
나도 연애 안 한 기간이 정말 길 때가 한 번 있었는데 점점 눈만 높아지고 자기 전에 맨날 이상형 생각하고 그냥 공부하다가 딴짓할 때 이상형 생각하고 뭐만 하면 이상형 생각해가지고.
아, 그럼 이거구나.
리스트가 점점 늘어.
어어. 그리고 거기다가 근데 뭐 지금 행복한데 굳이 연애를 해야 돼? 이런 마음도 있으니까 더 높아지는 거지.
아니면 오히려 자존감이 좀 낮아지지 않아? 계속 연애를 안 하다 보면.
아. 아.
아, 맞아.
어, 그래.
그럴 수 있겠다.
연애 못하는 기간이 점점 길어지면 내가 연애를 못하는 이유가 음. 나한테 있구나. 다른 사람은 다 하는데 내가 못하니까 점점 내 자존감도 낮아지고.
음. 모솔 탈출하는 방법. 차일 용기를 갖자.
아, 맞아.
차일까봐 두려워서 아무것도 못하면은 진짜 평생 모솔이야.
아무것도 못해.
일단 말부터 걸고 바나나 우유라도 사다 주고.
그래. 맞아, 맞아. 그렇게 경험이 있을수록 진짜 자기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다가갈 수 있어.
난 좀 공부를 스스로 해봤으면 좋겠어. 배려하는 방식이라던가 음. 매너 있게 행동하는 방법들을 혼자 많이 생각을 해보고 상대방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훨씬 더 어, 호감이 올라가지 않을까.
맞아.
같이 둘이 걷다가 뭐 뒤에 차 오면 이렇게 바꿔주고 약간 그런 사소한 거에서 여자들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지?
나 지켜주나? <laughs> 아 이거 뭐야? 하잖아.
나는 약간 이런 거 들어봤을 때 이성 친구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거든.
응.
근데 가끔 막 사람들 보면 나는 주변에 남자가 없어, 난 주변에 여자가 없어 이런 말 하잖아.
오, 오.
그런 사람들이 먼저 연애를 하기보다는 이성 친구를 먼저 사귀는 게 먼저 생각해. 음. 이성 친구를 먼저 사귀어가지고 뭐 아까 너가 얘기했던 것처럼 배려하는 법을 배우거나 지식 같은 걸 쌓을 수 있으니까.
응. 아, 맞아.
연애를 할 기회가 있었어. 썸을 많이 탄 사람들이 있어. 근데 썸동이 나면은 어 나는 왜 썸을 타다가 항상 끝나지? 거기서 생각이 멈춰서 아 나는 그럼 연애 못하나 보다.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아, 맞아.
어.
그치? 왜 내가 썸밖에 못 탔는가? 이런 거를 성찰하면서 내가 어떤 거를 바꾸면은 다음 연애 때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자기가 했던 것들 중에서 연락이 문제였거나 말투가 문제였거나 이런 거를 고찰해 보는 거야.
맞아.
그 전 썸을 통해서.
어.
근데 그러려면 약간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했으면 좋겠어. 진짜 친한 친구한테 나 이렇게 됐는데 썸이 어, 사라졌어.
어, 뭐가 문제인 것 같아?
<laughs> 살았어.
그래서 뭐가 <laughs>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그 피드백을 수용해야 돼.
맞아.
맞아. 네?
애들이 말해주잖아? 어? 나 안 그러는데?
어, 이게 진짜 문제라니까?
어? 나 이렇게 했어. 토를 달아 계속 다 애들이 말을 해주면.
맞아.
아니 왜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은.
많이 화가 났었구나.
<laughs> 이게 피드백을 이렇게 얻기 위해서 얘기하고 물어봤으면은 조금 아닌가 싶더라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해야 되는데 토를 달아 애들이.
그렇지.
맞아.
그럴 때마다 하고 싶은 말이 있어. 그냥 네 알아서 해라 그냥.
어,
이럴 때 어떻게 얘기하냐면 너가 그러면 네가 그 사람이랑 연락했던 것들을 쫙 한번 봐봐라.
응.
그래, 한
진짜 위에서부터 한 몇 달 전부터 그걸 한번 쫙 봐봐라 하면 본인이 알아서 깨달아.
음 맞아.
내가 왜 이때 이 말을 했지?
진짜?
내, 어, 내가 그랬거든.
좋은 방법. 어.
아니.
아마 성현아.
아.
어? 만약에 본인이 좀 뭐가 문제인 것 같다 궁금하면 본인의 대화창을 한번 보세요.
오답 노트.
보세요.
옷 같은 거는 이성 친구, 여자인 친구가 보통 많이 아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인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는 것도, 오히려 반대 남자한테 물어보면 섞여.
응. 맞아.
얘 입장 섞이고 얘 입장 섞이가 좀 그런데
맞아, 맞아.
물어볼 사람이 없다? 썰풀리 영상 한번 봐봐라. 여자가 알려주는 남자 패션편 봐봐라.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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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laughs>
댓글 왔어 이거?
어,
댓글 난리 났어 그거.
난리 났어?
어, 조금
댓글 왔어?
보지 말아라.
<laughs>
그냥 물어봐라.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해라 일단.
거기에 자기 입, 입맛을 첨가하면 안 돼.
오, 오, 오.
그럼 거기 이상해져.
맞아.
그대로 해야 돼.
맞아.
어려우면 그 쇼핑몰에 남자 모델이 입은 그대로 사.
자, 이미
그대로, 맞아.
음.
그대로 갖고 와서 내가 입어.
어, 내가 그랬어 내가.
<laughs>
얼마나 좋아 이거.
그치.
나 뭐가 어울릴까, 여긴 어떤 신발이 어울릴까 이런 거 고민 안 해도 되잖아.
그치 그치 그치.
약간 여자들한테는 화장법을 바꿔보는 것도 추천을.
어.
자기한테 맞지 않는 색상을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화장을 연하게 한 게 어울리는 사람인데 진하게 하고 다닐 수도 있잖아.
응.
화장 잘하는 친구한테 나 한 번만 화장해달라 하고 그 방법을 익혀가지고 화장을 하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
응. 맞아. 화장으로 많이 갈리지.
안 좋게 또 들을 수 있, 긴 한데 좀 본인이 좀 희생하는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응.
어, 내가 남을 위해서 그렇게까지 해야 돼? 보통은 그런 사람들이 본인한테 관심 있는 사람한테도 그러는 경우가 좀 있긴 하더라고 생각보다.
아, 맞아.
어쨌든 본인이 조금 불편하거나 조금 뭐 손해를 보더라도 뭐 내가 연애하고 싶고 내가 그 사람 조금 관심 있고 마음에 들면 조금은 배려를 함으로써 본인이 좀 희생도 하고 이런 마인드를 조금 가져봐야 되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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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맞아. 맞는 말이야.
이게 뭐 남자든 여자든 애초에 이런 모습을 못 보여준다? 그럼 그 사람 사랑 못해.
맞아. 진짜 연애하면 안 돼, 그런 사람들.
그리고 자연스럽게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자만추.
아, 그치.
아.
자만추.
내가 정 자만추를 못 포기하겠다 싶으면 밖에 자주 나가야지.
응.
그래.
아, 맞아.
알, 알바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아, 맞아. 알바. 씨지비, 씨지비 해야 돼.
영화관이나 아니면 뭐 더 가서 놀이공원, 에버랜드, 캐리비안베이 이런 데 가면 원...
어, 그래. 응. 무조건 이래.
연애하고 싶어서 <laughs> 거기 가서 알바를 거기 가서 아마존
연애하고 싶어서.
있다.
막 추고
연예인
어.
있고.
계속사야.
아니 그렇게라도 해야지
내가 저거 하고 싶으면.
근데 아까 술집 알바도 되게 커플 많이 생긴다던데?
뭐 안 되면.
맞아, 맞아.
힘들고 막 그러고 회식도 되게 많으니까.
소개를 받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오, 맞아, 맞아.
사귀지 못하더라도 많이 받아보고 많이 만나다 보면 자신만의 노하우도 생기고 기다리기보다는 일단 적극적으로 주변에 소개해달라고 해도.
응. 맞아. 진짜 뭐라도 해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다가가지 못하는 이유가 자신감이 없어서가 아니라 주변 상황 때문에. 예를 들어 과에 좋아하는 애가 있어. 근데 그럼 주변
아.
아,
애들이 눈치가 보이고 해서 못 다가가는 경우도 있어. 그런 경우에.
아니 지금 내가 연애해야 되는데 눈치를 왜 보냐고.
지금 자기가
<laughs>
아니, 어, 아니 내가 좋아 죽겠다는데 누구 눈치를 보냐고.
급한데 못 썸인데 지금 뭘 사정을 봐야 돼?
그리고 어차피 학과에 나만 과시시해? 이미 주변에서 한두 커플은 돼 있어 거기 학과에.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들은 남한테 관심이 크게 있지가 않아.
맞아.
맞아.
<laughs>
본인이 불편해하면 다른 사람이 오히려 더 신경 쓰고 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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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신경 안 써.
불편해하니까 약간 어쩌라고. <laughs> 어, 어 근데 그거 있어. 그 모쏠이지만 어, 어.
모솔이지만 연애하고 싶어?
거기서 여자 출연자가 남자 출연자한테 말 걸었는데 남자 출연자가 이렇게, 이렇게 도망가 버렸.
응.
약간 어, 숨어, 숨어버렸잖아?
어, 이렇게?
약간 나는 그거 보고 약간 왜 저래?
<laughs> 응.
<laughs>
나도 원래 무장, 무장 엄청 빡세게 했거든?
응.
아,
남중 남고에 군대 공대니까 나도 약간 여자에 대해서 약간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대학교에 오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막 활동하고 같이 교류하고 하다 보니까 아,
응. 맞아. 응. 맞아.
좀 풀리는 거 같지?
어, 이런 거를 대학에 오면은 엠티 가서 많이들 알 수 있지.
응. 음.
이런 활동 같은 엠티 같은 데 가면은 다 똑같은 사람이야 어차피 애들도.
맞아. 너희도 똑같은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더라도 다가갈 수 있는 용기도 생기고 철벽이 사라지니까 스스로에게.
눈 낮추기란 말은 되게 많이 하는데 그건 항상 들리진 않아 사실. 아무리 이렇게 너 눈 낮춰, 넌 너 눈 너무 높아 이렇게 얘기를 해도, 왜냐면
응. 맞아.
이게
그랬으면 진작에 낮췄을 거야.
어 맞아.
백 번 말해도 아무 의미 없어 진짜.
맞아.
내가 도저히 눈을 못 낮추겠다 싶으면 보는 범위를 좀 넓혔으면 좋겠어.
아, 아.
예를 들어서 나는 원래 얼굴만 봤어 했으면
아. 어.
응, 응.
응.
얼굴보다는 그냥 다른 매력을 좀 더 보고 뭐 그 그래프를
음.
어, 어, 맞아.
좀 더 평평하게 하면
평평하게.
아, 아.
아무리 눈을 못 낮추겠으면 자기를 올리면 돼.
네. 그치.
굳이 낮출 필요가 없어.
여러분 가꾸세요, 여러분.
왜냐면 이게
<laughs> 가꾸세요.
노력하세요.
가꾸면 되네.
결국 그냥 활동 반경 넓히고
맞아.
넓히고, 용기를 내고.
자기 관리하고 용기를 내고 일단 해. <laughs>
진짜 한 번 차여봐야지 그 두려움이 없어져.
맞아. 맞아.
차였을 때 생각보다 안 슬퍼요.
어?
맞아.
헉, 진짜?
넌 도대체 무슨 경험을 하고 살았길래?
<laughs> 진짜? 대박.
아, 얘 뭐, 뭐, 무슨 경험을 하고 살았길래 이렇게 막.
오늘은 모솔 탈출하는 법에 대해서 <laughs> 알아봤는데.
이거 넣, 이거 넣으면 안 돼요, 이거?
용기 있는 자가 사랑을 얻는 거예요.
다음 주에 만나요. 썰풀리!
썰풀리.